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게임방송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 온라인 사 스페셜 레전드 선수체감 리뷰 컨텐츠 지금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 알아볼 선수 토너먼트 베스트 티비 시즌 오바메양 이카 되겠습니다. 시세가요 백만원이네요. 오바메양 제가 안 찍었나 한번 볼게요. 잠깐만요. 오바메양 쌓았는데? 오바메양 찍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 안 찍었나 보구나 내가. 아, 오케이, 확인. 네, 오바메양 리뷰 진행합니다. 명장TV 유튜브를 구독해주시는 분들, 네, 광고는 제발 스킵하지 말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급여 십오, 백팔십칠 센티미터, 팔십 킬로그램, 마름 체형의 왼발 사, 오른발 오의 오른발잡이 선수고요. 시세는 백만원, 스피드 구십구, 슛 팔십팔, 패스 칠십구, 드리블 팔십사, 수비 사십이, 피지컬 칠십사 되겠습니다. 개인기 삼성의 탑클래스, 고유 특성 강철몸, 예리한 감아차기, 스피드 드리블러, 칩 샷 선호. 오, 야, 이 세 개 있으면은 진짜, 어, 진짜 이거는 뭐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도란의 검 한 두세 개 끼고 하는 거예요. 롤로 따지면은. 네. 아무튼, 예, 롤알못인데, <laughs> 예, 피자랄이고, 네. 자, 아무튼, 어, 감차 있고 스피드 드리블 있으면은 정말 침투하고 마무리 지어주는데 특화돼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농협 시즌 찍고 계시구나. 한다노비치는 제가 찍었을 거예요. 네. 자, 리뷰 중에 죄송합니다. 한다노비치 찍었네. 티비 시즌 찍었어요 제가. 네, 그래서 오바메양을 이어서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뛸 수 있는 포지션 스트라이커고요. 히든 스탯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가가 백구십구. 짱이야 이거. 아, 너무 좋아요 속가. 여기다 스피드 드리블 달려있으면 진짜 부스터 달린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아, 따자오예요. 네, 우리 명파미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골결이 근데 또 높아. 보통 이렇게 빠른 애들이 골결이 좀 낮은 애들이 있는데 얘는 킥 감각까지 좋아서 골결이 구십이, 슛파워 팔십육, 중거리슛 구십, 팔십삼, 위치 선정 구십사, 발리슛 구십일, 페널티킥 팔십일, 짧은 패스 팔십이, 시야 팔십이, 크로스 팔십이.
명파미님 추천 좋지요.
나쁘지 않네.
아이 좋아요. 유튜브 명장티비 구독가자.
감사합니다. 커브 팔십삼, 드리블 팔십사, 볼 컨트롤 팔십칠, 민첩성 팔십이, 반응속도 팔십, 아, 구십일. 밸런스가 좀 아쉽다. 네, 드리블 할 때 조금, 네, 턴, 턴, 턴하고 턴하고 이런 게 조금 아쉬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턴, 갑자기 꺾, 꺾는 드리블 하거나 뭐 이런 약간 빠른 드리블을 요구할 때 그 촘촘함이 조금, 예, 부드러움이 약간 유, 유연성이 조금 약간, 네, 모르지 약간, 예, 그럴 것 같아요. 네, 산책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자, 헤더 팔십사, 몸싸움 팔십일, 스태미나 팔십이, 점프 팔십이, 침착성 팔십구 되겠습니다. 예, 스태미나가 조금 딸린다는 게 단점이고, 나머지를 봤을 때 이게 본인은 이제 윙어로 가면 안 되고, 이 능력치를 봤을 때 크로스나 긴 패스 이런 게 좀 좋지는 않기 때문에 그냥 최전방에 침투, 장점이 나오잖아요. 속가 빠르고 골결 좋고, 그럼 최전방에서 침투하고 본인이 마무리하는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써줘야 될 것 같습니다. 개인 전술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애들은 뒤에서 침투와 수비란 압박, 적극적 차단, 넓은 지역으로 빠지고 공삼 수위를 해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인게임에 들어가서 이 오바메양, 티비 오바메양 이카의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게요. 고양이 소리를 내자. 아, 그 펑티몬가 그거 아니에요? 경이로운 남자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아휴. 자, 가보자. 음, 게임 잘하고 오셨나요? 아, 이거 팀이 근데 너무 좀 그렇다. 이거 다 뚫 거 아니야. 누구 어느, 어느 팀이나. <laughs> 어, 이 선수들이 조금 이 지금 평균적인 선수들 능력치에 비해서는 좀 많이 낮은데, 은카팀이긴 한데. Hi, 어, 인사할 줄 아시네. 경이로운 남자님.
전국에 계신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래요. 서로 인사도 하고 소통도 하고 이래야지.
캐스터 에프씨 해설지연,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나가봐, 나가봐, 나가봐. 이거 나가봐. 아, 이거 세팅이 키보드로 돼 있네. 아, 나가봐, 나가봐, 나가봐.
홍창호,
나가봐!
김현성,
나가봐, 빨리. 아니, 이 틈을 타서 이 게임 한다고? 실화야?
프리킥 선언됩니다.
나보고 키보드로 하라고? 패드 유저인데?
선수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이 정도 파울이 하나 더 나오면 카드가 발급될 수 있습니다.
나가보란 말이야. 와, 이게 키보드는 야 사십오 도밖에 안 돼. 이거 개썩었네, 이씨.
아, 세게 시작하는데요.
야, 꼭 그렇게 한 골 넣어야겠냐?
기분 좋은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
꼭 그래야만 속이 우려냐?
그렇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아, 이렇게 있으면 오늘 다득점도 가능.
나가보라고. <laughs> 아니, 무조건 골을 넣어야지, 어? 아, 이 자식. 자, 역시 키보드로 돼 있는 거 잠깐 바꿔주고요. 네, 잠깐 최적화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됐어. 확인. 초대! 초대해주세요. 오케이. 아, 아, 네. 이렇게 되면은 어이없게 뺏겼죠. <laughs> 초대를 빨리빨리 줘야 됩니다. 아, 초대가 지성이 다음 판에, 다음 판에. 어, 다음 판에 하면 되니까. 아이, 무시 안 했어. 아, 근데 이 내가 이 지금 내가 조종한 팀에 비해서는 좀 낫다 이 말이지. 아이고, 네, 매우는 미역호님 데이트 잘하시고 좋은 밤 되시고. 좀 이상하네. 예, 일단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게이드. 네, 메데린 응원합니다. 이렇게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이 연애한다는 소리 들으면은 축하드리면서도 뭔가 그러네요.
경기 시작됩니다. 여러분에게 멋진 경기 함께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번에 리뷰할 선수 바로 오바메양 얘예요. 얘. 자, 일단 드리블이 속도는 빠르긴 한데, 아, 좋아요. 아, 턴 좋습니다. 자, 오바메양 키 큰 멀대 느낌이 나긴 납니다.
좋은 공격 기회.
아, 약간 옛날, 옛날에 아데바요르 아십니까? 아는 사람만 안다는 아데바요르? 아데바요르 느낌이 나요. 네.
드브리너,
어디였다 날아가? 나이스 패스. 아, 좋아요. 네, 터치했습니다. 자, 오바메양. 오바메양. 자, 제꼈어요. 오바메양. 받고 오른발 슈팅 골 들어갑니다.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와우.
본인이 이제 침투하고 볼 터치해서 드리블 이후에 슈팅. 그럼 드리블도 괜찮았다는 말이 나오고, 그리고 페널티 박스 아크 바깥이었잖아요. 예, 아크 근처였는데 어, 이 골결도 괜찮았다는 게 또 입증이 됩니다.
예, 일 대 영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인게임에서도 괜찮다라는 거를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아, 맞아. 토고, 토고, 맞아, 맞아.
급하게 중앙 지역의 스로인.
그 전술의, 아, 전설의 역주행남. 어, 아시네? <laughs> 어, 아시네. 어, 되게 박식하시다.
상대방의 손으로 전달합니다. 좋지 않은 스로인. 케빈 드브리너,
전설의 역주행남. 오바메양 보내고,
리오넬 메시,
어, 예, 어, 자, 아깝습니다. 아데바요르가 돈 밝힌다는 루머가 있는데 그게 아니래요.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먹여 살릴 가족이 몇십 명이라서 그렇대요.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골
근데 그 루머라는 것은, 네, 그렇게 뭐 이게 당사자가 아니라 하는데 뭐 그거를 막 몰아가는 사람이 꼭 이런 게 있어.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막아냅니다. 이번에는 어렵지 않았습니다.
꼭 약간 뭐 호날두가 잘했네, 메시가 잘했네, 뭐 이런 사람들이 있어. 자, 꼭 이게 나이스. 자, 각도 잘 열고 슈팅!
키퍼 팔을 쭉 뻗어서
오, 슈팅 좋았습니다. 파워도 좋았고요.
아, 멋진 다이빙 끝에 슈퍼 세이브입니다.
꼭 지구 반대편에서 뭐 리버풀을, 그러니까 이런 말 뭐하지만 엑스바풀 막 이렇게 욕하고 막 어?
때렸어요. 골망을 흔듭니다. 태클
리버풀 맹구 막 이렇게 욕하잖아요.
결국은 득점합니다. 아, 오늘 경기 사실 치열한 접전이 될 줄 알았는데 한 팀이 일방적으로 슈팅을 많이 때렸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게 나는 별로야, 솔직히 말하면. 아니 왜 그 열심히 하는 축구 선수들 자기들이 뭘
결국 그 중에 하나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잘해줬다고 그렇게 욕을 하나.
상당히 팽팽한 경기로 예상을 했었는데요. 오늘 잘하네요.
알까 그 선수들은?
슈팅도 많고 어, 득점도 확실히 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모를 거예요 아마. 자, 일단은 캐릭이 득점하긴 했었으면은, 자, 오바메양 패스합니다.
아, 정말 이상적인 위치에 꽂히는 슈팅이네요.
좋아요.
완벽한 득점입니다.
아, 아깝습니다. 어, 다시 한번 오바메양. 네, 좋아요. 오바메양. 아, 접었어요. 네, 오바메양. 아, 아깝습니다. 까르는 건 아니지만 빈민국에서는, 빈민국에선 뭘요?
파푸,
자, 치고 갑니다. 네.
라키티치가 동료를 찾고 있습니다.
없어요. 아, 네, 파울 아니에요. 자, 자, 들어가, 들어가.
마이클 캐릭,
어디 자꾸 내려와, 빨리. 들어가야지. 그렇지. 나이스 컷.
비에라 오바메양,
아, 나이스, 오케이. 아, 네, 오바메양이에요. 오바메양, 자, 버텨줘야 됩니다. 오바메양!
기회 잘 처리했어요.
슈팅! 아, 왼발이 약발 걸려버렸습니다.
이러다가 추가골을 기록하나 했습니다만 골키퍼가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래, 너, 너랑 해, 오케이. 네 명만 찍으면 된다 했죠, 제가?
그렇습니다. 저 선수에게 오늘 실점을 했던 상황이기 때문에 좀 공포감을 가지고 있었을 텐데요.
어우. 워.
그래도 잘 막았죠?
아, 아깝습니다.
파푸,
자, 측면에서 올려줍니다. 네, 헤딩.
크로스를 올렸지만 상대 선수가 가져갑니다.
좋아요. 돈 많이 버는 사람 한 명 있으면 진짜 우리나라였으, 우리나라였으면 얼굴 볼 리도 없었을 사람들도 피가 이어져 있답시고 돈 빼먹어서 그렇긴 하지.
상대팀 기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
네.
메시,
내가 노력했는데 뭐 그런 건죠. 그죠? 자, 오바메양 제꼈어요. 오바메양 중거리 슈팅! 네.
강력한 슈팅을 방어합니다.
뭐 파워는 있었지만 좀 정확도 자체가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 얘는 근거리에서 마무리를 해주는 걸로 써주시길 바랄게요. 계속 시도는 하겠지만.
천금 같은 태클입니다.
자, 아, 네, 나갔습니다.
자, 만들어봐야죠. 패스를 받지 못하면서 결국 공이 벗어납니다.
자, 드로잉.
진첸코,
진체코. 아, 이건 뭔 패스야. 다시. 네, 앞쪽으로. 네, 열렸어요. 위험해요. 네, 다행입니다.
캉테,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이런.
이반 라키티치,
한 명 누워있네요. 침대 없는데.
케빈 드브뤼너,
오바메양 좋아요. 자, 밀어줍니다. 자, 오바메양 밀어줬고 헤더도 나쁘지 않았거든요.
진첸코,
진첸코 올려줍니다만, 아, 너무 길었어요.
눈골,
아, 진첸코 그쪽 아닌데.
키퍼가 키퍼의 선방에 차단됩니다.
아, 오바메양, 반메양, 은메양, 예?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온만이.
자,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알 수 없는 드리블 많이들 하세요.
진첸코,
네, 우리 명파미님께서.
기성용, 은골로 캉테,
그래서 조용히 있던 분들도 끼를 막
아우바메양,
보여주기도 합니다. 아, 아우바메양 까비.
이반 라키티치,
확실히 얘는 연계한다기보다는 제이미 바디가 키 큰 느낌?
코레스마, 잡습니다. 더브라이너, 리오넬 메시,
예, 그런 느낌 같네요. 아, 나이스 패스예요. 자, 뛰면 돼, 뛰면 돼, 뛰면 돼. 슈팅! 아, 까비. 오바메양 슛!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아, 방금도 좋았잖아요. 찔러주고 간결하게 슈팅까지. 그러니까 이게 오바메양의 할 역할입니다.
파울로 말디니,
뭐 괜히 뭐 만들어주고 가짜 스트라이커 이거 할 필요 없어.
마이클 캐릭,
그러려면 이제 패스 능력치가 좋던가 해야 되는데.
아우바메양, 올렸어요.
아, 좋아요. 아, 잘 찔러줬습니다.
로빙 패스, 그대로 골키퍼가 그냥 잡아내.
캉테 슈팅! 지금은 좋았어요. 네, 연계 플레이. 가까이, 가까운 거리였잖아요. 아예 뭐 대지를 가르는 패스 이런 급의 장거리 패스가 아니라 요 정도 거리에서는 이제 연계 플레이가 가능한 팔십이, 팔십이 정도의 능력치였거든요.
라모스,
시야도 그렇고 뭐.
은골로 캉테,
나이스 들어갑니다. 아, 들어가는 거 보고 찔러줬는데요.
피에르 아우바메양.
오바메양. 그렇죠. 네, 잘 찔러줍니다. 은골로 캉테 올려주고요. 오바메양 헤딩! 아, 슈팅! 야, 왼발 감아차기를 저기서 하네요.
키퍼가 보고 때린 것 같아요. 좋은 기술 로빙 패스.
오늘 일하고 계신가요, 명파미님? 자, 측면입니다. 네, 뒤로 thank you.
위치 선정 좋았습니다.
좋아요.
예측 잘했는데요.
메시, 오바메양.
피에르 아우바메양
자, 주고 들어가. 자, 주고 들어가고 메시가 이걸 찔러줍니다. 야, 좋았는데. 아, 아깝다. 와, 개까비.
잡아냅니다. 크로스에 대한 대처가 매우 좋았습니다.
와, 개 간지났는데, 그죠? 오바메양 슈팅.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아, 막혔네요.
알렉산드로,
자, 어, 네, 좋아요. 캉테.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아, 다행입니다. 네, 잘 커트했어요. 되게 과감한 용기 있는 그런 커팅이었어요.
호르디 알바.
아, 아까비.
띄워주는 패스가 상대 선수에 걸립니다.
붙어줘야죠.
이반 라키티치, 마이클 캐릭,
아, 밑으로 열어줍니다. 자, 오바메양. 네, 아, 아깝습니다. 아, 오바메양이 조금만 더 빨랐더라면 좋았을 텐데.
이반 라키티치,
어, 일단 패스를 잘 줘야죠, 제가. 그렇죠.
네, 오늘
오바메양. 네, 오바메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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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메양 슈팅 골 들어갑니다.
턱돌이다님 추천 좋지요. 아이 좋아요. 유튜브 명장티비 구독가자.
톡돌이님, 넥센 톡돌이다님, 아유, 사랑합니다. 어서오세요. 안녕합니다. 오랜만이네요. 네, 일합니다. <laughs> 점점점.
내기 어려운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파이팅! 오바메양이 개인 돌파 이후에 아까도 맨 첫 번째 골도 사실 오바메양이 침투하고 또 드리블도 보여주고 근거리에서 슈팅. 이것도 어떻게 보면 근거리까지 가고 나서 슈팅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중거리를 노리지 마시고 오바메양 쓸 때는 항상 근거리까지 침투하고 혹은 드리블하고 돌파 이후에 가까운 거리에서 슈팅을 노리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앞서가는 골이 터졌기 때문에 이제 경기 운영하기가 한결 편안해졌죠.
오바메양의 특성상 중거리에 특화된 애라기보다는 침투 그리고 근거리에서의 골 결정력이 특화됐기
기성용,
부산 이박지성님 추천 감사합니다.
때문에. 어, 추천 고마워.
아이 좋아요. 감자아까.
오바메양. 자, 주고 다시 한번 오바메양이에요.
피에르 아우바메.
중거리 한번 때려보죠. 슈팅! 골 들어갑니다. 어, 중거리도 좋네요. 근데 이게 자주 시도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진짜 각이 열렸을 때를 하시는 거지. 골키퍼 멍 때리네. 야, 나와! 아, 차 빼! 십칠 번! 아, 대가리 치워, 누구야, 얘?
맨 잘해줬죠?
아, 하미레스! 아, 차 빼! 아, 대가리 때문에 안 보였잖아! 아, 나 진짜.
오늘 경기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예, 흥분했나요? 아, 예.
가운데 진행됩니다.
아이, 머리로 가리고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빠른 애는 진짜 그림 같은 패스가 나오기 십상이에요. 너무 좋죠.
경기장 넓겠습니다. 측면으로 태클로 걷어줍니다.
네, 잘 보세요. 메시 같은 애들이, 아이고,
뛰어올린 패스 잘 전달됩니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멋집니다.
메시 같은 애들이 딱 보고 각을 쟀다가
팬들 표정이 시무룩한데요. 경기력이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주도권이 완전히 넘어간 상황인데요.
다시 좋아요.
선수들의 수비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야, 오바메양 빨리 달려가야지. 뭐하냐. 알았어, 헤딩 준비해. 오바메양 올려.
메시가 수비를 막아냅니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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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패스하고요. 아, 아깝습니다.
코케,
아.
파투,
오바메양은 내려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리카르도 콰레스마.
수비를 안 쓰도록 할게요.
띄워주는 패스였는데 좀 파울이죠.
오바메, 오, 잠시만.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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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대가리라뇨. 머가리라고 해야죠. 아, 아, <clears throat> 네.
하미레스. 인저리 타임 일 분이 주어집니다.
자, 일 분 남았습니다. 데브라이너, 하미레스,
자, 연결되나요?
오바메양 쪽이에요. 헤딩. 아, 아깝습니다.
상황이 됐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위험합니다.
오바메양이 어떻게 써야 더 빛이 나는지를 좀 더 보여드릴 수 있었던 오바메양 리뷰였습니다.
경기 종료시킵니다.
자, 오바메양은 침투 너무 좋고 어, 드리블도 뭐 나쁘진 않지만 빨라요. 침투가 좋고. 그래, 그리고 이제 근거리에서의 슈팅만큼은 정말 너무 좋았다라는 말씀드리고, 그리고 중거리 슈팅도 아까 보여드렸듯이 한 번씩은 또 가미를 해준다면 정말 어, 잘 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하신다면 그렇게 하시면 잘 쓴다라는 평을 듣게 될 거예요. 네, 유튜브의 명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일 칸은 오십만 원이네요. 좋네. 채널 고정.